35장 자왈 당인하여 불량어산이라. 인을 당해서는 스승에게도 사양하지 말라. 당인은 이인위김야라. 이에이위비, 인을 자기의 임무로 삼는 것이다. 수사역무소손은 비록 스승이지만 또한 손 겸손하다, 사양하다, 사양하는 바가 없는 것은 언당용앙이 필위야라. 당연히 용감하게 나아가서 반드시 행해야 함을 말한 것이다. 개인자는 인이라는 것은 인소 자유의 자위지요. 사람이 자연히 소유하여서 태어나면서 하늘로 받아가지고 자연히 소유하게 된 것으로서 스스로 그 행해야 하는 것이고, 비유쟁야니 다툼이 있는 것이 아니니 하손지율이요 무슨 사양함이 있겠는가. 정자가 말하였다. 위인은 재기하니 인을 행하는 것은 재 있다, 살아있다, 달려있다. 인을 행하는 것은 자기에게 달려있으니 무소여손이어니와 주거나 사양하는 바가 없다. 약 선명재외는 선명 좋은 명예, 좋은 명예 같은 그 밖에 있는 것은 불가불손이니라. 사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왈군자는 정의불량이니라. 정하면 정은 정의고야요. 바르게 함으로써 굳게 지켜나가는 것이다.
량은 곧 량은 불택시비이 필어신이라. 량 이거는 막 살펴볼 량, 살피다도 작은 신이, 불택시비 옳고 그른 것을 가리지 않고, 옳고 옳은지 그른지 그 상황에 따라서 옳고 그른지를 따지지를 않고 필 반드시 하는 것이다. 어신 그 믿음을 반드시 하려고 하는 그 기필하는 것이다. 시비는 따지지 않고 반드시 그 믿음을 갖다가 기필하는 것이다. 그래서 군자는 바르게 굳게 나아가지만은 그 시비를 따지지 않고 작은 신의만을 갖다가 고집하는 것은 아니다. 37장 자활 사군호대 군주를 섬기되 경기사 유기식이니라. 자, 일에 있어서 그 일을 갖다가 잘하고 하는 것은요, 경을 선다. 경이기 주일 무적이다. 딱 집중해 가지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을 갖다가 실천하고 일을 갖다가 처리하는 데서는 경의 자세로 한다. 경기사, 그 일을 갖다가 아주 경하게 한 그런 뒤에 그 복록을 챙기는 것이다. 자, 후는 여후핵지후 동이라. 후핵의 후와 같은 것이다. 후핵의 후와 더불어 같은 것이다. 후핵하면 얻는 것을 갖다 후순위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후는 후순위라는 뜻이다. 식은 녹냐라. 식은 복록이다. 군자지 사야에 군자가 벼슬을 하매 유간수자는 벼슬을 지키는 거게 간수자, 간수가 있는 사람은, 벼슬하는 사람은 수기직하고 그 직책을 닦고, 유언책자는 말에 책임이 있는 사람은, 임금에게 간하고 하는 그런 사람은 진기충하여 그 충을 다하여서 개 이경오지사이니 경으로서 나의 일을 경하게, 나의 일을 경하게 함으로써 할 뿐이다.
불가선유구 불가 선유구록지심야니라. 먼저 녹을 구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자, 38장 자활 유교면 무류니라. 교육을 하게 되면 그 불효가 없게 된다. 인성 개선이나 사람의 본성은 모두 선하다. 사람의 성이 모두 선하다는 그 본성이라는 것은 이거는 본연지성이다. 기류거류가 유선악지수자는 선하고 좋고 나쁜 것의 다름이 있는 것은 그 사람에 따라 가지고 그 기질이 그 선악이 있다. 그거는 또 기질지성이다. 자, 본성은 다 똑같는데 이 성은, 자, 요거는 또 본연지성하고 기질지성으로 나오는데, 본연지성 또 기질지성이다. 자, 본연지성은 다 똑같는데 기질지성은 막 이래 유전자 차이라든지 이래가지고 차이가 나는 것이다. 고의 다른 것은 기습지업냐라. 그 기질과 습관이 오염된 것이다. 물든 것이다. 자, 그래서 군자가 교육을 하게 되면은 인계, 가의, 복어선이다. 잘못된 것도 다시 돌아간다. 자, 선으로 돌아가, 복, 회복하다. 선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사람 모두가 선에 돌아갈 수가 있으니 부당 불온 기류지 악의라. 그 류에 따라서 기질의 류에 따라서 그 잘못된 나쁜 것을 다시 논하는 것은 부당하다. 다시 논할 필요가 없다. 다 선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불효가 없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였다. 자, 그런데 고주는 막 부류해가지고 막 류를 갖다가 아주 기천이라든지 뭐 귀하고 천한 그런 거 관계없이 그렇게 교육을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였다. 자, 39장 자활 도 부동이면 불상위몬이라.
도가 같지 않다면 서로 같이 그 계획을 하지 않는다. 꾀하지를 않는다. 부동이라는 것은 여 선악사정지류라. 좋고 나쁘고 뺐다가고 바른 그러한 것 같은 그런 부류이다. 종류이다. 40장 자활사는 달이의라. 자, 말이라는 것은 달 하면은 미치다, 서로 통하다, 통할 뿐인 것이다. 사는 말이라는 것은 지달의 이지요. 그 뜻이 통하는 것을 지함에 그친다. 뜻이 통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고, 불이 부려위공이라 이의 위비, 아주 말을 갖다가 풍부하게 많이 하고 또 화려하게 꾸며서 하는 것을 공하면 공교롭다, 잘하다. 아주 공교롭다고 잘한다고 여기지 않는다.